서울대학교 오덕 동아리의 진짜 판별 테스트. 한국 넘버원 대학교 동아리 수준. 노이타미나 맞아요? 아래 있는 것도 목마 작가님이 하셨나요? 어? 어? 침착맨님 아니야? 아, 방랑아가 이병건에 나오는 건가 봐요. 보통 애니메이션 거꾸로 보통 동아리 회원은 몇 명 정도 됩니까? 40명 정도. 헉, 꽤 많다. 회원을 왜 이렇게 더 많이 받았어요? 일단 많이 받아놔야 진짜들을 모을 수 있으니까. <laughs> 찐이랑 짭이랑 어떻게 구별해요? 약간 너 좋아하는 가수 뭐야? 아이유, 박효신, NCT 127? 약간 이런 것처럼. 아, 물어봤을 때 너무 메이저한 장르를 말하면 이제 가짜구나. 너의 이름은 귀멸의 칼날 하면 탈락인데, 뭔가 좀 더 깊은 게 나. 메이드 인 어비스, 건담 수성의 마녀. 아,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있어 또. 건담 메이저인데 건담 메이저야. <laughs> 요즘은 푸세카 계속 파고 있고 메이저 따위는 거절하는 진짜들이 모이는 동아리. 아니 메이저잖아 저거들. 메이저만 나오는 거 막 가짜지. <laughs> 저거조차 메이저야? 도대체. 이거 봐, 내가 이러니까 어디 가서 덕후란 소리를 못해요. 힙스터인 척하는 메이저들이잖아. 이러니까 내가 어디 가서 덕후라는 말을 못하겠어. 이런 진짜분들한테 혼난다고.